강추위엔 감싸라. 얼굴, 귀, 목 전체를 철통처럼 열, 열, 열기 가득. 두툼 따닥 이글루 목 패딩. 가볍고 보온성이 뛰어난 신소재 웰론으로 빵빵하게 채워진 극강의 보온 패딩. 퀼팅으로 라인을 잡아 부하지 않고 멋스럽게 바람은 막고 숨은 쉬는 놀라운 기능성.
오, 열이 날 정도로 후끈후끈해요.
보십시오. 이 엄청난 양의 웰론이 가득가득. 바람 새는 니트와 달리 셀 틈 없는 강력 방풍. 물에 젖지 않고 스며들지도 않아 늘 쾌적하게. 젖어서 얼어붙을 걱정 없는 동결방지 이글루 목패딩.
입가가 젖어서 더 추웠는데 이젠 젖을 일이 없어요.
그대로 뒤집어 쓰고 벗고 편리하게. 남녀노소 프리 사이즈. 스트링으로 한 번 더 조여 사이즈에 맞게 조절. 더욱 강력한 방풍까지. 흘러내림이 없어 운동, 자전거, 라이딩 등 활동 시에도 편리하게.
쓰고 벗기 정말 편해요. 답답함은 지퍼를 열고 닫고 할 수 있어서 진짜 좋네요.
실내 들어가면 열고 나오면 닫고 상쾌한 통기성. 멋진 모카라 스타일링까지. 등산, 뒷동산 운동할 때도 퀵서비스 오토바이 타는 분 필수.
오토바이 탈 때마다 칼바람 불어서 너무 추웠는데 어, 진짜 이게 너무 좋네요.
창고 업무하는 분도, 출퇴근하는 분도, 교복 입는 학생도,
새벽 출퇴근이 귀가 떨어져 나갈 것처럼 추운데 이젠 걱정이 없네요.
추운 겨울에도 낚시를 즐기는 분, 스키, 보드, 겨울 스포츠 즐길 때도 번거로운 드라이, 손세탁? No! 세탁기에 팍팍 빨아쓰는 편리함. 머플러, 마스크, 귀마개 단 하나만 착용하자. 이천이십사 년형 최신상 멋스러운 스타일링. 두툼 따뜻 이글루 목패딩. 값비싼 겨울 목패딩 부담 싹 날렸다. 상상 초월 파격 혜택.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구백 원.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원 플러스 원 두 세트를 다 삼만 구천구백 원에 하나가 아닌 두 세트. 남녀 공용 프리 사이즈 블랙, 아이보리 선택만 하세요.
두 세트는 더 할인해 주니까 남편이랑 하나씩 두 세트 샀어요.
한 세트가 아닌 두 세트 삼만 구천구백 원. 부부가 함께, 부모님 함께. 보온, 발수, 얼어붙을 걱정 없는 동결 방지 고기능성 이글루 브랜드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역대급 더위 이어 겨울엔 극한 한파 온다. 십 년 빨라진 얼음 없는 북극 한파. 매서운 겨울 한파를 이겨라. 칼바람도 두렵지 않은 방한 필수품. 얼굴, 귀, 목 전체를 철통처럼. 열, 열, 열기 가득. 두툼 따뜻 이글루 목 패딩. 가볍고 보온성이 뛰어난 신소재. 웰론으로 빵빵하게 채워진 극강의 보온 패딩. 퀼팅으로 라인을 잡아 부하지 않고 멋스럽게 바람은 맞고 숨은 쉬는 놀라운 기능성.
얼마나 가볍고 따뜻한지, 아, 목 패딩 하나만 해도 하나도 안 추워. <laughs>
따갑고 간지러운 neck warmer? No! 매끈매끈한 패딩 소재로 가볍고 위생적. 스트링으로 한 번 더 조여 사이즈에 맞게 조절. 더욱 강력한 방풍까지. 땀, 입김에 잘 젖지 않고 눈 비에 젖어도 계속 건조. 초경량 웰론이니까 아무것도 안 한 듯 가볍게 활동성 good. 실내 들어가면 열고 나오면 닫고 상쾌한 통기성. 멋진 모카라 스타일링까지. 집에서 난방 잘 안 떼고 지내시는 어르신도 두툼 따뜻. 추운 겨울에도 바닷바람 즐기는 분, 새벽 시장일, 경비 서는 일할 때도, 마트 창고에서 일하는 분, 난방 약한 소규모 사무실에서도,
새벽에 일 나갈 때 목 패딩 하나만 해도 정말 따뜻해요.
칼바람에 오토바이 타는 분도, 산책, 운동 다닐 때도 good!
아주 아주 가벼워서 외출할 때 딱이야.
뜯기고 금방 늘어나는 니트 소재? No! 탄탄하고 두툼한 패딩 소재. 흘러내림이 없어 운동, 자전거, 라이딩 등 활동 시에도 편리하게. 머플러, 마스크, 귀마개 단 하나만 착용하자. 이천이십사 년형 최신상 멋스러운 스타일링. 두툼 따뜻 이글루 목패딩. 값비싼 겨울 목패딩 부담 싹 날렸다. 상상 초월 파격 혜택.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구백 원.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원 플러스 원 두 세트를 다 삼만 구천구백 원에 하나가 아닌 두 세트. 남녀 공용 프리 사이즈 블랙, 아이보리 선택만 하세요. 한 세트가 아닌 두 세트 삼만 구천구백 원. 부부가 함께, 부모님 함께. 보온, 발수, 얼어붙을 걱정 없는 동결 방지 이글루 브랜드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